PacoWorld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최근 파이네트워크 앱에서 Translation not found라는 문구를 보셨나요? 이게 단순한 시스템 오류일까요? 아닙니다. 사실 이 문구는 앞으로 다가올 중요한 변화를 암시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케이와이씨 인증과 mainnet migration을 완료하지 않은 유저들에게 말이죠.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 의문의 문구가 왜 forfeited로 바뀌었는지, 그리고 여러분의 파이코인을 지키기 위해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을 알려드립니다. 처음 등장한 Translation not found. 이 문구는 마치 번역할 수 없는 오류처럼 보였지만 여러분의 파이코인에 더 깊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 항목은 곧 forfeited로 업데이트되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는 여러분이 케이와이씨 인증과 migration을 완료하지 않으면 소중한 파이코인이 사라질 수 있다는 경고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파이네트워크의 mainnet migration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아시나요? Migration은 여러분의 파이코인을 진정한 자산으로 만드는 필수적인 단계입니다. 하지만 이를 완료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파이코인은 시스템 상에서 사라지거나 forfeited로 처리될 수 있습니다. 이 중요한 단계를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Forfeited는 몰수됨이라는 의미로 여러분이 케이와이씨와 migration을 제때 완료하지 않으면 파이코인이 몰수될 수 있음을 경고하는 신호입니다. 이는 파이네트워크가 공지한 기한 내에 인증과 전송 절차를 마무리하지 않으면 더 이상 해당 파이코인을 소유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바로 앱을 확인해 보세요. 케이와이씨, 즉 Know Your Customer 인증은 파이네트워크에서 여러분의 파이코인을 지키기 위한 첫 번째 단계입니다. 이 인증을 완료하지 않으면 여러분이 채굴한 파이코인은 mainnet으로 이동되지 않고 forfeited로 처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직 케이와이씨를 완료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완료하세요. Migration을 기한 내에 완료하지 않으면 여러분이 채굴한 모든 파이코인은 결국 몰수될 수 있습니다. 이는 파이네트워크의 중요한 규정 중 하나로 유저들이 제때 인증과 migration을 완료하지 않으면 해당 코인을 잃게 될 위험이 있습니다. 기한을 놓치지 마세요. 파이코인을 안전하게 보호할 마지막 기회가 여러분 앞에 놓여 있습니다. 지금 파이네트워크 앱을 열고 남은 케이와이씨 절차를 완료하고 mainnet으로 migration 하세요. 그동안 어렵게 채굴한 파이코인을 forfeited로 잃게 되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파이코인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mainnet 체크리스트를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여기에는 케이와이씨 인증부터 mainnet migration까지 모든 과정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를 놓치면 파이코인을 잃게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체크리스트를 확인하세요. 지금까지 파이코인의 변화와 Translation Not Found, Forfeited의 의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결국 이는 파이네트워크가 여러분에게 마지막 경고를 보낸 것입니다. 기한 내에 케이와이씨와 migration을 완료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파이코인은 영영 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이 행동할 때입니다. 앱을 열고 필요한 모든 절차를 완료하세요. 여러분의 파이코인을 안전하게 지키는 방법은 바로 지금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